드디어 체크인하러 왔습니다. 이코노미 체크인이고요. 여기 엘에이에서 휴스턴으로 넘어가고요. 이렇게 셀프 체크인을 하도록 돼 있네요, 다들. 근데 기계가 멈춘 게 좀 있어. Start here. Step 원에서 시작을 합시다. Boarding pass가 없는데? 탭 체크인. 아니, 스캔을 해야 되는데 지금 표가 없으니까 Enter your confirmation on e-ticket mileage. 항공권 번호를 넣어볼까? Reservation number? 팔이 사팔공일. 아, 아니, 아닐 것 같지? 어, 있어. 오, 맞았어. 자, <laughs> 락스에서. 이게 codeshare거든요. 아시아나랑 유나이티드 에어라인 codeshare라서. 자, continue <clears throat> 합시다. Accept. 그리고 어, do you have a real 아이디? 넘어갑시다. 저 같은 경우는 지금 두 개 들어갈 수 있는데 Size check size limit. 근데 도와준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백이 오버됐다는데? 어, 자동으로 다 된다. 이거 하나 됐고 스티커가 두 개가 지금 되고 있어요. 이 항공권이 나오겠지? 자, 나왔습니다. 종이 되게 얇아. 이게 다 인건비가 올라가니까 다 셀프를 해야 되는 거죠, 그쵸? 제가 직접 해본 게 기억도 안 나요. 일단 첫 번째 거는 망했는데 두 번째 거는 깔끔하게 됐습니다. 중간에 여기 띄어야 되는 부분이 있거든요. 그 띄어야 되는 부분을 잘 몰라가지고 성공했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스텝 투의 bag drop으로 갑니다. 미국 오시면 여러분들이 헷갈려 하실 분들이 계실 것 같아서 제가 좀 자세하게 설명할게요. 말도 안 통하신 분들 많을 거고 도와준 사람이 일단 없어.
Hello.
Hello?
Bag on the scale, please. Next time, put this tag one.
아, yeah. <laughs>
This will come up.
Yeah.
You going to Houston?
Yeah.
Do you have anything electronic or any battery chargers in your bag?
Um, my, in my backpack. So, yeah.
Let me see your I D, Mister Yuri.
Okay.
Okay, close this for me, please.
Okay. Yeah.
You're all done.
Okay. Thank you very much.
<laughs> Okay.
<laughs> I start.
You're good.
<laughs> Thank you.
You're welcome.
Yeah. 다 됐답니다. 어휴. 아니, 이거 직원들은 놀고 있고요. 구경하고 있고, 이거, 이거 이 승객들만 지금 일하고 있는 거야. 이거 빡신 거지. 아, 진짜.
말도 안 돼. 그냥 갑시다. 이게 미국이야. 직원들 너무 좋아. 저 엄청나게 높은 연봉을 받으면서 지금 기시, <laughs> 놀고 있잖아요. 짐은 잘 보냈고요. 다 이게 딱 짐만 이렇게 있으니까 너무 좋아요. 이러고 세계여행했으면 좋겠는데 그럴 수가 없는 상황이다 보니까 일단 너무나 평화롭습니다. 와, 너무 좋아. <laughs> 일단 짐이 없으니까 너무 좋고 커피숍도 있고. 음. 예, 하셨어.
That's four oh nine.
예.
We're now boarding all groups, all rows to Houston, all groups, all rows
자, 갑시다.
Headset. Headset. Um, so is there something wrong with those?
일단 운이 좋게 자리는 지금 비어져 있어. 못 본 영화가 하나 있네. 와칸다, 뭐, 아, 와칸다 봤구나. 그냥 자, 잠이나 잘랍니다. 거의 지금 만석인데 저 자리만 지금 비어져 있어. 아, 지금 열두 시 다 됐고요. 자정이고요. 여기는 되게 좋다. 여기 기다리는 공간이 너무 좋아. 의자도 잘 돼 있고. 일단 밤이라서 지금 문은 다 꺼져 있습니다. 이제 노, 짐 찾고 노숙을 어디서 할지 어, <laughs> 찾아봐야 될 것 같아요. 근데 휴스턴 공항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요즘 잘 돼 있대요, 노숙하기가. 그래서 <laughs> 뭐 찾아봐야죠. 야, 확실히 엘에이랑 너무 다르구나. 뭐, 메뉴판 다 아이패드 같은 걸로 돼 있고, 아이패드는 아니지만 분위기가 굉장히 다르다. 약간 뭔지 모르게 뉴욕 감성도 있는 것 같아. 모르겠습니다. 아, 이제는 <laughs> 더러운 엘에이랑 굿바이 하고. 그 여기는 지하철 연결이 딱 돼 있나 봐요. 스카이웨이로 다 돼 있는데. 아, 너무 다르다, 진짜. 그냥 나사가 가까워졌다는 그런 느낌도 들고. 어, 깔끔해, 깔끔해. 딱 자기 좋아. 짐만 안 찾아다니면 여기서 자고 가도 될 것 같아. 아, 뭐. 이 밤에 문 연 데도 있긴 있는데 스피커 이건 보고 있거든요. 이 스피커가 한 이삼백만 원 정도 하는 드비알레 스피커잖아요. 이게 여기에도 있고 저기에도 있고 저 뒤에도 있고. 야, 이게 돈 많은 동네라 다른, 다르구나. 드비알레를 매점이잖아요, 매점. 매점에다 이렇게 다 박아놓고 있어. 갑자기 baggage claim이 바뀌었대요. 그래서 사람들 다 이동하고 있어요. 지금 말도 안 돼. 원래부터 여기였던 건데 사람들이 아니야, 위에는 써져 있었어. 엘에이라고. 오케이, 그래서 보자. 아이고, 왔다 왔다.
오케이. 나왔어. 다 됐고요. 이제 어디서 잘지만 정하면 돼. 여기는 스마트 카트, 카트가 칠 불입니다. 뭐 스마트해 보이진 않는데 <laughs> 일단 또 똑같이 비자 되고요. 엘에이보다는 일 불 싸네. 참. 아, 여기 노숙하기 딱 좋은 데가 있다. 따라. 네, 저와 함께 이 박 삼 일 함께 할 차는요, 닛산 센트라고요. 원래 엑슨, 엑센트, 현대 엑센트로 예약을 했는데 업그레이드가 된 것 같습니다. 차 사이즈는 아반떼 사이즈랑 비슷한 것 같아요. 어, 차 상태는 뭐 나쁘지 않은 것 같고, <clears throat> 실내 같은 경우에도 크루즈가 있는 것 같아서 정말 다행인 것 같아요. 이거 크루즈, 크루즈가 있어서 다행이고, 음, 전체는 나쁘지 않네. 대신 이제 오만 육천 정도 뛰어서 어느 정도 뛴 차네요. 음. 아, 일단 차가 생겨서 너무 좋다. <laughs> 너무 좋다, 너무 좋아. 아, 이제, 이제 캐리어 안 끌고 다녀도 되겠네요. 이미 다리는 만신창이가 됐지만 너무 좋습니다. 세팅을 하기 전에 안에 실내 공간은 괜찮아요. 이거 어, 바-, 내릴 수 있거든요. 내리면은 차박도 가능할 정도가 되지 않을까 싶은데, 뭐 이, 이 차로 차박을 하진 않을 것 같아요. 좀 몸이 좀 피곤해서 이 박 삼 일 동안은 일단 일 박은 예약을 호스텔로 했고요. 추가로 일 박을 더 하게 될 것 같긴 합니다. 네, 시동을 한번 걸어볼게요. 어, 뭐야. 어, 아, 네, 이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연료가 지금 만땅이네. 어. 네, 일단 아침인데도 지금 약간 후덥지근하거든요. 오, 날씨가 남부는 남부네. 근데 이게 또 보니까 오, 최저기온이 뭐 십사 도? 뭐 이 정도인데, 음, 나중에 보면은, 어씨, 어떻게 나가야 되지? 네, 일단은, 아, 공항을 벗어나고 있는 중이고요. 어, 지금 고프로를 고정을 안 시켜놔가지고 <laughs> 고정을 빨리 시켜야 될 것 같아요. 예. 아, 얼마 만에 지금 로드 트립인지. 이렇게 스탑. 저기 이제 개인 전용기들도 있나 보다. 일단 저는 칠십구 킬로미터 떨어진 모처로 지금 이동 중입니다. 배가 고프네요. 아, 이것이 미국입니다. 드디어 고속도로로 진출하네요. 사 년 만에 미국에서 운전합니다.
여기 놀이동산이고 바로, 바로 앞에 바다가 있거든요. 오자마자 바다 보러 왔습니다. 아, 진짜 미국이라는 나라가 정말 풍요로운 나라라는 걸 제가 오면서 칠십 킬로미터 오면서 많이 느꼈어요. 운전하면서 느끼는 거는 아, 되게 살고 싶다는 느낌이 또 들긴 든다. 어쩔 수 없나 봐. 미국은 미국인 것 같아. 이거 봐. 기차도 지나가고. 오, 이런 감성 있잖아요, 미국에. 아쉽게도 기차가 지나가 버렸는데 너무 이쁜 꼬마 기찻길 아니에요, 이거 진짜? 아씨, 어디까지 가는 걸까? 저 올라가는 거 봐. <laughs> 기차역을 딱 형상화했어. 여기도 보세요. 아, 넘어가, 어, 올라간다. <laughs> 지금 아침 아홉 시 십 분이다 보니까 어, 문 연 데는 많지 않아요. 스타벅스 하나 열었고. 근데 너무 이뻐 여기. 이거 뭐야 이거 또 깨알같이 진짜. 아, 이 집도 뭐 이쁘죠. 아, 날씨가 너무 좋아요. 날씨가 딱, 아, 가을 날씨 아니야, 초가을 날씨? 초가을 날씨 되겠다. 이게 구글맵에서 멋있더라고요. 아, 드론을 딱 날릴 타이밍이긴 한데 저기 하늘 보세요. 하늘이 지금 구름이 엄청 빨리 가고 있어. 이게 여기가 이제 바다다 보니까 걸프만 쪽이거든요. 여기는 밤에 오면 진짜 이쁠 것 같긴 하네요. 아, 이 소리 들리세요? 소리? 진짜 서부 감성? 전 세계에서 미국에만 있는 감성이죠. 수박이 진짜 예쁘다. 아, 자, 이제 커피 한 잔 때립시다. 아침도 먹고. 아, 사람 많다. 여기는 지금 홈디포 보이고 저기 타겟도 보이고요. 어, 한번 둘러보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 제가 뭐 살 것도 조금 있을 것 같고 먹을 것도 좀 운전하면서 먹을 것도 좀 사야 될 것 같아서. 홈디포는 제가 나중에 어, 차를 완전히 빌리 홈디포는요, 제가 차를 완전히 빌리면 그때 가서 살 것 좀 사보고요. 캠핑 장비랑. 그리고 어, 타겟으로 하겠습니다. 근데 옆에 보면 이렇게 바, 바베큐 해 먹을 수 있는 그런 기계들이 있는데, 와, 이십, 이십육만 원? 정말 싸지 않아요? 한국이었으면 백몇십만 원 했을 것 같은데. 동네가 안전한 동네인 것 같긴 한데 그냥 너무 뭐가 없어. 안에 불은 켜져 있는 것 같고, 타겟에 사실 옷가게가 좀 많거든요. 저는 옷이 지금 너무 많아서 문제이긴 한데 마트도 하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들고. Entrance automatic 오케이. 오! 아, 물도 좀 사고. 그러면 온 김에 카트가 있네요. 카트. 카트랑 같이 한번 가봅시다.
역시 옷이 메인이긴 하다. 어, 저 진짜 이십 대 이후로 처음 와보니까 이십 년 만에 와보는 것 같거든요. 귀여워라. 예, 보니까 화장품도 있는데요. 확실히 아, 원래 이거 가격이 제가 말레이시아, 싱가포르 샀던 그 가격이 두 배야. 지금 거의 두 배거든요. 거의 만 육천 원, 만 칠천 원 샀는데 거의 삼십 불이니까 가격이 확 올라가네 진짜. 화장품을 좀 사오길 잘했어요. 여기 이렇게 이런 모델들 있잖아요. Asian, African 이런 모델들 보니까 제가 이십 대 때 뉴욕에 살면서 참 뉴욕에 머물고 싶었거든요. 어떻게든 미국이란 나라에 한번 정착해보고 싶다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한국 사람이면은 뉴욕에 오면 뭐 다른 도시도 마찬가지지만 그런 생각을 하게 돼요. 한 일주일 정도 지내다 보면 아, 미국이 너무 좋다, 미국에 살고 싶다, 어떻게 하면 여기에서 짱박혀서 살 수 있을까 막 그런 생각을 하게 되거든요. 저, 저라고 뭐 다를 바 있겠습니까? 그 미국만의 그 매력이 있어. 뭔지 모르게 스케일도 크고 또 다양하고 재미있고 그런 게 좀 있죠. 그런 생각이 또 오니까 사 년 만에 오니까 또 그런 생각이 또 드네요. 아. 워낙 병원비가 비싸다 보니까 약들을 굉장히 쉽게 구할 수 있잖아요. 싸게 구할 수 있고. 이거 한 이만 팔천 원? 스케일 보세요. 이걸 이렇게 통 크게 팔아. 이건 좀 속도 빠른 뭔가 좀 특별한 그런 타이레놀인가 보다. 애드빌도, 감기약 애드빌도 있네요. 미국 같은 경우에는 제가 친구 차를 빌려서 한 구십 일 가까이 여행을 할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렌터카는 반납하고 나면은 이제 다 짐이 돼요. 지금 여기서 뭘 사면. 그래서 그냥 구경만 조금 하고요. 먹을 거 있으면 좀 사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물 한 통 사려고 하는데 피지가 많이 힘든가 봐요. 이 불이야, 이 불. <laughs> 에센셜, 에센셜은 일 점 구구 불. 큰 거는 삼 불 가까이 하네. 야, 그래도 비싸군, 비싸구나. 물, 물 한 통이 이렇게 비싼 거예요. 그래도 좀 정상적인 가격이 있네요. 일 불 정도 하는 거 천오백 원, 일 리터. 이 보니까 이 Good and Gather라고, Gather라고 하는 브랜드가 여기 피비 브랜드 같아요. 자체 브랜드 타겟에. 가격을 보니까 오십오 센트예요. 한 통에. 엄청나게 저렴해요. 그 아래 보면 델몬트는 이제 거의 세 배, 세 배 정도 되는 가격이죠. 이거 하나 <laughs> 사야겠어. 여기 식자재가 되게 다양하고 통조림 종류가 많아서 그냥 뭐 밥 해 먹으면서 다니기가 참 괜찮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제가 멕시코도 알아보니까 멕시코도 이렇더라고요. 한국은 이렇게 통조림 음식이 이제 다양하진 않은데, 그래서 오, 이렇게 먹고 다녀도 될, 될 것 같은 생각도 들고, 그리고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해서 먹을 수 있게 지금 만들어져 있잖아. 이거 토핑만 하면 되게. 이런 것도 참, 이, 하, 이, 되게 요거 토마토 소스도 굉장히 맛깔스럽게 잘 돼 있고 가격도 저렴하고, 아까 지지 브랜드거든요. 그래서 이제 차박하면서 여행하기는 괜찮, 괜찮은 것 같다 그런 생각도 듭니다. 이런 것도 해서, 해서 먹을 수 있으면은 괜찮은데 전 이런 것까지는 좀 귀찮은 것 같고, 이런 것도 이거 소스거든요. 소스? 이 소스 삼 불짜리 사서 이것도 있다. 이것도, 아, 이것도 다 소스네. 치킨 소스. 저런 거랑 해서 먹으면은 딱 된다는 거지.
요거는 rice인데 rice가 진짜 잡히네. 이거 돌려서 먹으면 되는 건가? 레토르 음식이 있을 텐데 이게 다 레토르 음식일 수도 있겠네요. 아, 이건 괜찮네. 레토르 음식 되게 잘 돼 있네. 전자레인지만 있으면 다 먹을 수 있잖아. 근데 다 이거는 다 날아가는 쌀들이다. 통조림의 나라, 나라답게 스팸도 있고 참치, 연어, 치킨 뭐 이렇게 다 있어요. 음, 요리해서 먹으면 딱 좋긴 하겠다. 근데 요리를 해서 먹을 때가 있어야지. 이래서 게스트하우스가 장점이 있는 게 공용 주방이 있잖아요. 그래서 장점이 좀 있는 것 같아요, 게스트하우스가. 일단 부담 없이 요 샌드위치용 이 참치 한번 사볼게요. 무슨 맛이지? 모르겠지만. 역시 통조림의 나라답게 요런 거 그냥 먹을 수 있는 것 같은데? 느낌에? 아, 이거 어떤 건지 모르겠네. 이렇게는 제가 이십 대 때는 직접 밥을 해서 먹었거든요. 김치랑 해서 뭐 밥을 해 먹어서. 아, 이건 어떤 건지 정체를 알 수가 없는데 한번 try를 해볼까? Chicken Home Noodle 이거 한번 먹어봅시다. 일 점 구구. 아, 이게 더 맛있어 보인다. Beef pot roast. 요거, 요거 한번 먹어보자. 요것도 한번 사보겠습니다. 요런 건 한국 스타일이잖아요. 팥죽 같은 거? 이것도 한번 먹어보자. 아, 칠리, 약간 칠리 느낌이다. 던킨 가면은 도넛 하나에 사 불 했었는데 여기는 지금 네 개에 사 점 육구 불이에요. 도넛 제가 좋아하지 않아서 너무 달더라고요. 요거는 괜찮아 보인다. 요거 이거 한번 사보자. <laughs> 빵을 그냥 먹긴 좀 그런데 뭐 넣어서 먹고 이래야 되잖아. 오, 되게 맛있어 보인다. 아, 맞다. 아까 그 방금 산 것들에다 같이 곁들여서 먹으면 될 것 같아요. 이거 괜찮네. 야, 이게 피자가 종류가 진짜 많거든요. 와, 진짜 너무 맛있어 보이는데 돌려 먹을 데가 없잖아. 야, 이게 좀 아쉽다. 가격이 진짜 저렴해요. 와, 이거 큰 통 이거 열두 개 들어있는데 오 불밖에 안 하잖아. 아, 씨. 이래, 이래서 참 좋다니까. 마트 물가가 그렇게 나쁘지 않다니까, 마트 물가가. 이 어마어마한 크기 보이세요, 이거? 거의 지금 일 점 사이 리터짜리 커피인데 육 불대 팔아. 이건 진짜 너무 저렴하다. 근데 저는 라떼만 먹기 때문에 이게 아쉽긴 하다. Cold brew 이것도 어, 다크 초콜릿, 바닐라. 라떼가 아닌데? 라떼가 아니네. 대단한데? 카라멜 마키아토다. 카라멜 마키아토. 카라멜 마키아토 라떼잖아, 그치? 그럼 아, 라떼, 바닐라 라떼. 그러니까 다 설탕이 들어가 있네. 이거 한번 도전해 볼게요. 이거 진짜 크거든요. 일 점 일팔 리터짜리 커피 마키아토. 주스가 너무 맛있어 보이는데 와, 씨, 안 살 수가 없어요. 가격이 너무 저렴하고 오천 원인데 이만큼 나오잖아. 백 퍼센트 주스. 와, 이건 진짜 어떻게 이길 수가 없다. 나 이렇게 많이 산 거야 지금? 아, 큰일 났네. 아, 과일은 정말 태국이 짱이에요. 이거 만 삼천 원인데, 아, 이거 이천 원 밖, 삼천 원밖에 안 하거든요. 태국은 이, 삼천 원? 되게 맛있다. 이런 것도 그렇고 거의 이제 세 배 가격으로 뛰는 건 좀 아쉽긴 한데, 대신 이제 과일 있으니까 과일 가격을 볼까요? 바나나가 가격이 안 나와 있는데 뭐 뭔지 모르겠어요. 지금 하나당 이십오 센트? 맞는지 모르겠어. 일단 하나 삽시다. 이십오 센트 리가 있을까? 모르. 그래, 미국에 이런 게 없을 리가 없지. 야, 요, 야, 이거 보세요. 이거 삼 점 팔구야. 대박이야. 야, 지, 미국에서 살 수 있어. 너무 다 너들 <laughs> 진짜 너무 사람들이 어그로를 끌어가지고 미국에서 살 수 없을 정도로 다 물가가 비싸다 얘기하는데, 와서 보면은 이렇게 먹을 수 있는 것들이 가격대가 다 좋아요. 괜찮아. 이런 거 한국보다는 어떻게 보면 더 싼 거잖아요. 그렇죠? 괜찮네. 이런 것들도 더 넣어서 필요하면 먹을 수도 있고 종류가 되게 많아요. 미국은 샐러드의 나라입니다. 샐러드의 나라. 이거 한 팩도 큰데 삼 불도 안 하잖아요. 그쵸? 아, 걸렸어. 타겟이 정말 좋다. 보면 김치랑 밥이랑 계란이랑 베이컨이랑 케찹이랑 이렇게 뭐 먹었거든요. 진짜 꿀맛이었는데 멸치랑 김이랑 이런 햄도 그렇고 그때 생각이 막 난다. 이거 와인 안주용으로 치즈 보세요. 한, 한 팩인데 너무 아름답지 않아 진짜? <gasps> 대박이야 대박. 와, 둘이서 아주 질리도록 먹을 수 있을 정도 너무 아름다운 조합입니다 진짜. 미국이 짱이야 그런 면에서 볼 때는 <laughs> 진짜. 야, 한국에서 이렇게 나오면은 막 삼만 원 할 것 같은데 진짜. 와, 가격 안 나. 가격은 지금 보니까 한 십 불, 십삼 불 하는 것 같아요. 데워서 먹을 수 있는 레토르 음식들이 드디어 나왔고요. 이거 보세요. 막 지금 아, 오, Korean 비비큐 style chicken이야. 어, 이거 세일하는데? 팔 불인데? 근데 제가 데워서 먹을 데가 없잖아. 이게 너무 아... 오늘, 오늘 저녁으로 먹어볼까요? 저기 어디냐, 호스텔에서 이거 한번 가져와 봅시다. 그리고 와인 가격도 뭐 말할 것도 없죠. 미국은 와인이 싸니까. 이런 거 구 불대도 있고 좀 이름 있는 거는 딱 눈에 보이진 않는데 적당하게 즐길 수 있는 그런 와인들이 많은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는요 그냥 바로 먹을 수 있는 것들도 많이 있어요. 보니까 noodle 박스 같은 것도 있고. 야, 씨, 굳이 제, 내가 큰 돈 들여서 사서 먹을 필요가 없네. 비싸게. 너무 비싸니까 물가가. 마트에 모든 게 다 있네. 이런 것도 다 그냥 먹을 수 있는 거잖아. Baked potato. 와. 요것도 creamy 토, tomato basil soup. 아, 이거 좀 애매한 조합이긴 한데 나쁘지 않습니다. 이런 거는 과자 같은 거. 일단 이 creamy한 거 한번 시켜보겠습니다.
이게 organic이긴 한데 가격은 칠천 원 정도 하는 것 같아요. 사과가 칠천 원대? 몇 개 없는데 개당 천 원이라고 보면 될 것 같은데 굉장히 작아. 일단 이박 삼 일 안에 다 먹어야 되는 음식들이고요. Testing으로 한번 사봤습니다. 어떤 건지. 제가 미국에 살 때는 이렇게 먹진 않았는데 한번 <laughs> 이제 차박을 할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이 됐으니까 호스텔 다니고 그래서 한번 아, 테스트 삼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나는 하나씩 산다고 샀는데 너무 많이 샀어. 이거 이박 삼 일 동안 다 먹을 수 있을까요? 일단 계산을 셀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랜만에 하니까 새롭네. 한국에서 이마트에서 했던 것 같은데.
Bananas.
아,
Banana. How many bananas do you have?
so one, yeah, just one.
No, uh, you have to count each individual banana.
Oh, really? One, two, three, four, five, six. 아,
There you go.
오케이, thank you. 오케이, 다 됐습니다.
Thanks. See you again soon.
자, 나왔다. 야, 이거 이렇게 육만 오천 원 나오는구나. 이렇게 해도. 일단 여러 가지로 개판이긴 한데 짐이 너무 많은 것 같아. 요거가 creamy three cheese 파스타 샐러드거든요. 그러니까 마카로니에요, 마카로니. 근데 향이 나쁘지 않은데? 스푼이랑 이런 숟가락 이런 것들 되게 많이 필요할 것 같은데 여기서 한꺼번에 많이 사야 되는데 여기서 샀어야 되는데 너무 넓어가지고 못 샀어요. 음, 자, 제가 딱 좋아하는 맛은 아닌데 약간 그 쉰 맛 나거든요. 쉰 맛? 근데 쉰 게 아니고 뭔가 이제 그런 소스가 들어간 느낌이거든요. 크리미한 맛도 있는데 짭짤한 맛도 같이 있어가지고 간은 맞아요. 먹다 보면 적응할 것 같은 그런 느낌이긴 하다. 아, 이게 향, 고수가 들어있네. 이거랑 같이 먹으려고 그랬는데 못 먹겠어요. 양이 많아가지고. 그리고 양이 많아가지고 이것도 같이 먹으려고 했는데 이것도 못 먹, 못 먹, 못 먹을 것 같아. 다음에 먹으려고. 결국에는 커피는 이게 너무 커가지고 이 차 여기 컵홀더에 안 들어가거든요. 얘는요, 주스랑 먹으면 딱이에요. 오렌지 주스랑. 트렁크에 있는데 꺼내서 먹었어. 그냥 가성비가 너무 좋은 것 같고, 워낙 너무 비싸게 음식들을 파니까 커피 하나에 도넛 두 개, 샌드위치 하나를 삼만 원 넘게 파는 이, <laughs> 이런 정말 말도 안 되는 물가의 나라가 돼버렸잖아요. 마트에 오면 그나마 살 수 있는 것 같아요. 음. 네. <clears throat> 이게 오렌지 주스인데 백 퍼센트예요, 백 퍼센트. 근데 여기 진저라고 있어야지. 음, 아우. <laughs> 이 조합이 너무 좋아. 이 시큼한 맛 오렌지 주스랑 얘랑 너무 잘 맞아.
요 마키아토를 입가심 할 건데요. 약간 걱정은 됩니다. 이게 워낙 이 스타벅스 그 캔 음료, 병 음료가 달아서 늘 실패를 했었는데, 여기 보시면 이렇게 요거로 막혀져 있네요. 은박지로. 이것도 맛이 어떨까요? 아씨, 긴장이 됩니다. 이거 다 마셔야 돼. <laughs> 오늘 다 못 마시겠지만, 되게 오늘 다 못 마시면 내일 쉴 것 같긴 한데, 공간이 좁아가지고 흔들어야 되는데, 그쵸? 이거, 아, 이거 얘는 뚜껑이 너무 이뻐. 뚜껑이 뚜껑이 너무 이뻐. 나중에 기름통으로 써도 될 것 같아요. 기름 좀 넣어서. 왜냐면 이 아래가 가라앉았기 때문에 이렇게 섞어줘야 될 것 같아요. 아, 아, 별짓을 다 하네 진짜. 음, 생각보다 안 달아서 좋은 것 같아요. 국내 병음료는 되게 달고 캔 음료는 진짜 달잖아요, 스타벅스 거. 근데 얘는 생각보다 많이 안 다네. 괜찮은 것 같아요. 어, 이거 미국 여행하면서 스타벅스 안 가도 될 것 같은 그런 느낌? 물론 이제 라떼 깊은 맛 이런 거는 못 느끼겠지만, 따뜻한 그런, 그런 건 못 느끼겠지만 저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 한번 try 한번 해보시죠, 미국 여행 하실 때.